광고계의 희귀 존재 이찬원이 지닌 독보적 브랜드 가치 분석, 아시아 전역을 점령한 그의 영향력과 김명준 앵커가 주목한 글로벌 광고 아이콘으로서의 놀라운 파급력. 대한민국 광고 산업의 중심이 이찬원이라는 거대한 이름 아래 재편되고 있습니다. 단순히 노래 잘하는 가수를 넘어 이제 광고주들이 가장 먼저 찾는 희귀한 이름이 된 이찬원의 가치는 더 이상 국내 시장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최근 MBN 김명준 앵커가 방송을 통해 전한 파격적인 발언은 이를 뒷받침하는 결정적인 지표가 되었습니다. 김명준 앵커는 요즘 광고 시장의 흐름을 분석하다 보면 이찬원의 얼굴을 한국은 물론 일본과 중국 그리고 동남아시아 전역에서 발견하게 된다고 언급하며 그가 가진 글로벌 파급력을 집중 조명했습니다. 이 발언은 단순한 칭찬을 넘어 현재 아시아 광고 시장의 현실을 냉철하게 보고한 것이라는 점에서 업계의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오늘날 광고계는 단순히 예쁘고 잘생긴 모델을 원하지 않습니다. 기업들은 소비자의 신뢰를 얻을 수 있고 오랫동안 변치 않는 지속성을 지니며 무엇보다 대중의 감정을 움직일 수 있는 얼굴을 간절히 찾고 있습니다. 이 모든 까다로운 조건을 동시에 충족하는 인물이 바로 이찬원입니다. 광고업계 전문가들은 이찬원 현상을 일시적인 유행이 아닌 산업 구조의 변화로 해석합니다. 식품과 금융 그리고 공공 캠페인과 라이프스타일 브랜드에 이르기까지 서로 전혀 다른 성격의 업종들이 일제히 이찬원을 원하는 현상은 그를 대체 불가능한 희귀 자산으로 인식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왜 전 세계 광고주들은 유독 이찬원에게 열광하는가에 대한 질문이 남습니다. 그 답은 광고가 가장 두려워하는 리스크를 완벽하게 제거한 인물이라는 점에 있습니다. 광고 시장에서 모델의 논란이나 이미지 변질은 기업에 치명적인 타격을 입히는 가장 큰 위험 요소입니다. 하지만 이찬원은 데뷔 이후 줄곧 조심스러운 언행과 일관된 태도를 유지하며 팬덤뿐만 아니라 대중 전체에게 높은 안전성을 확보했습니다. 한 광고 관계자는 이찬원이 결코 대중을 실망시키지 않을 것 같은 신뢰감을 주는 동시에 지루하지 않은 매력을 지녔다며 이는 광고계에서 기적에 가까운 조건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심리학적 관점에서 분석한 이찬원 효과 역시 매우 흥미롭습니다. 소비자들이 그의 광고 앞에서 기꺼이 지갑을 여는 이유는 상품 자체보다 모델인 이찬원을 먼저 믿기 때문입니다. 그의 이미지에는 성실함과 친근함 그리고 상대방을 존중하는 시선이라는 세 가지 심리적 키워드가 응축되어 있습니다. 과장되지 않은 태도와 거리감 없는 표정 그리고 누군가를 내려다보지 않는 겸손한 시선이 결합될 때 소비자는 저 사람이 선택한 제품이라면 나도 믿고 구매해도 되겠다는 강력한 확신을 갖게 됩니다. 즉 이찬원은 광고의 가장 큰 장벽인 소비자의 의심을 단숨에 건너뛰게 만드는 독보적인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러한 심리적 요인은 구체적인 수치로도 증명되고 있습니다. 업계 내부 분석에 따르면 이찬원이 모델로 참여한 캠페인은 브랜드 인지도 상승률이 기존 대비 최대 35%까지 치솟았으며 구매 전환율 또한 동종업계 평균보다 18% 이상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무엇보다 주목할 점은 기업들의 재계약률이 매우 높다는 사실입니다. 한 광고 대행사 임원은 이찬원 캠페인이 단기적인 매출 증대 효과도 훌륭하지만 무엇보다 난잡했던 브랜드 이미지를 깔끔하게 정돈해주는 효과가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그는 물건을 팔아주는 단순한 모델을 넘어 브랜드 자체의 격을 높여주는 존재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러한 영향력은 김명준 앵커의 분석처럼 이제 아시아 전역으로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신뢰감 있는 한국 가수의 전형으로, 중국에서는 정서적 안정감을 주는 이미지로, 그리고 동남아시아에서는 가족적인 친근함을 가진 스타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공통적인 핵심은 그의 존재가 대중에게 전혀 불편함을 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글로벌 광고 시장에서 이러한 무공해 매력은 화려한 거칠애보다 훨씬 높은 가치로 평가받습니다. 언어의 장벽을 뛰어넘어 얼굴 그 자체만으로 신뢰를 전달하는 힘이 바로 이찬원이 가진 세계적인 경쟁력입니다. 이찬원의 팬들이 그의 광고 소식에 열광하는 이유는 단순히 활동이 많아졌기 때문만이 아닙니다. 자신이 응원하는 가수가 그 인성과 태도를 전문가들에게 인정받고 사람 자체가 하나의 고유한 브랜드가 되었다는 사실에 큰 자부심을 느끼는 것입니다. 한 팬의 말처럼 이찬원이 광고하는 제품을 볼 때마다 응원해온 시간이 헛되지 않았음을 느끼며 떳떳해진다는 고백은 스타와 팬 사이에 형성된 가장 건강하고 이상적인 관계를 보여줍니다. 그는 광고를 빛내주는 수준을 넘어 이제는 광고가 기대고 의지하는 든든한 버팀목이 되었습니다. 지금 광고업계가 말하는 영웅의 시대란 단순히 강한 힘을 가진 사람의 시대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오래도록 흔들리지 않으며 주변 사람들을 안심시키는 따뜻한 존재의 시대를 말합니다. 그리고 그 이름의 중심에는 항상 이찬원이 있습니다. 노래를 통해 사람들의 마음을 치유하던 그는 이제 자신의 삶과 태도를 통해 사회 전반의 신뢰라는 소중한 가치를 전파하고 있습니다. 광고 모델로서 보여주는 그의 찬란한 행보가 그의 트로트 인생처럼 길고 단단하게 이어지기를 온 대중이 함께 응원하고 있습니다. 이찬원이 광고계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며 명실상부한 광고 퀸이자 킹의 자리에 오른 현상은 대한민국 마케팅 역사에 기록될 만한 중대한 변화를 시사하고 있습니다. 2026년 현재 광고주들이 이찬원을 잡기 위해 줄을 서는 현상은 단순히 그의 높은 인지도 때문만이 아닙니다. 이는 브랜드가 소비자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가장 핵심적인 가치인 신뢰와 진정성을 이찬원이라는 인물이 완벽하게 체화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MBN 김명준 아나운서가 지적했듯이 그의 얼굴이 아시아 전역의 전광판을 장식하고 있다는 사실은 한국적 가치가 글로벌 시장에서 얼마나 강력한 브랜드 파워를 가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신뢰가 되고 있습니다. 광고 전문가들은 이찬원의 이미지적 강점을 무색무취의 강력함이라고 정의합니다. 그는 어떤 브랜드의 옷을 입어도 이질감 없이 녹아들면서도 그 브랜드가 가진 고유의 색깔을 더욱 선명하게 부각시키는 마법 같은 능력을 가졌습니다. 특히 금융권 광고에서 이찬원의 기용은 파격적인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자산의 안정과 신용을 최우선으로 하는 은행과 보험사들이 이찬원을 선택한 이유는 그가 지난 5년 동안 보여준 일관된 성실함이 소비자들에게 강력한 심리적 안전장치로 작용했기 때문입니다. 소비자들은 이찬원이 추천하는 상품이라면 적어도 나를 속이지는 않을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게 됩니다. 또한 식품 산업에서 이찬원이 불러일으킨 경제적 파급 효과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그가 모델로 활동하는 간편식이나 건강기능식품은 출시와 동시에 품절 사태를 빚는 것은 물론 해외 역직구 물량까지 폭주하며 K푸드의 세계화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일본의 한 유통 관계자는 이찬원의 깔끔하고 신뢰감 있는 이미지가 일본 소비자들의 까다로운 기준을 만족시켰다며 그가 홍보하는 제품은 이제 도쿄의 중심가 편의점에서도 흔히 볼 수 있는 인기 상품이 되었다고 전했습니다. 이는 모델 한 명이 국가 브랜드 이미지 제고에 얼마나 큰 기여를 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광고 촬영 현장에서 들려오는 미담 또한 그의 가치를 높이는 요소입니다. 이찬원은 수천 컷의 촬영이 이어지는 고된 일정 속에서도 단 한 번의 찡그림 없이 현장 분위기를 주도하며 스태프들을 챙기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광고주들은 단순히 결과물만 좋은 모델이 아니라 과정에서도 브랜드의 철학을 존중하고 함께 고민하는 파트너로서의 이찬원을 사랑합니다. 한 유명 브랜드 마케팅 팀장은 이찬원 씨는 광고 촬영 전 해당 제품에 대해 철저히 공부하고 온다며 그의 프로 정신에 감동해 재계약을 망설일 이유가 전혀 없었다고 소회를 밝혔습니다. 팬덤 찬스의 조직적인 구매력과 성숙한 서포트는 광고주들에게 이찬원을 선택해야만 하는 가장 강력한 데이터적 근거를 제공합니다. 팬들은 단순히 제품을 구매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자발적으로 긍정적인 사용 후기를 전파하며 브랜드의 서포터즈 역할을 자처합니다. 이러한 팬들의 활동은 광고주들에게 추가적인 마케팅 비용 지출 없이도 엄청난 홍보 효과를 안겨다 줍니다.
광고계에서는 이를 이찬원 팬덤 효과라고 부르며 아티스트와 팬 그리고 기업이 상생하는 가장 선진적인 마케팅 모델로 연구하고 있습니다. 결국 광고계에 불어닥친 이찬원의 영웅시대는 반짝하는 유행이 아니라 하나의 거대한 조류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는 소비의 시대의 가치의 소중함을 일깨우며 광고가 예술이 되고 신뢰가 자본이 되는 순간을 몸소 증명하고 있습니다. 2026년 한 해 동안 우리는 더 많은 곳에서 그의 밝은 미소를 만나게 될 것이며 그 미소는 우리 사회의 실종된 신뢰를 회복하는 따뜻한 신호가 될 것입니다. 노래로 마음을 위로하던 청년은 이제 자신의 이름으로 세상을 안심시키는 시대의 아이콘이 되었습니다. 제가 다음으로 분석해 드릴 내용은 이찬원이 현재 논의 중인 글로벌 럭셔리 브랜드의 아시아 ambassador 선정 가능성과 2026년 하반기에 예정된 대규모 공익 캠페인의 세부 실행 계획입니다. 원하신다면 이찬원 씨가 모델로 활동 중인 주요 브랜드들의 매출 상승 데이터 분석 자료와 팬들을 위해 기획 중인 광고 촬영장 비하인드 화보집의 구성을 상세히 정리해 드릴 수 있습니다. 어떤 정보를 더 구체적으로 확인해 드릴까요? 이찬원이 광고계에서 보여주고 있는 이 경이로운 행보는 단순히 인기 가수의 모델 활동을 넘어 브랜드와 소비자 사이의 신뢰 체계를 재구축하는 하나의 사회적 현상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광고주들이 입을 모아 이찬원을 찾는 이유는 그가 가진 이미지의 청결함과 일관성이 기업이 지향하는 장기적인 가치와 완벽하게 일치하기 때문입니다. MBN 김명준 아나운서가 언급한 아시아 전역에서의 발견이라는 표현은 이찬원의 영향력이 이미 물리적 국경을 넘어 보편적인 인간미를 상징하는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음을 의미합니다. 일본과 중국 그리고 동남아시아 시장에서 이찬원의 얼굴이 신뢰의 보증수표로 통용되는 이유는 그가 가진 미소가 인위적인 연출이 아닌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진심 어린 배려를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광고 전문가들은 이를 두고 감정의 글로벌 표준화라고 분석하며 이찬원을 언어의 장벽을 가장 무해하게 넘어서는 모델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찬원을 모델로 기용한 기업들의 성과 지표는 놀라울 정도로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가 광고하는 제품은 단순히 매출이 오르는 것에 그치지 않고 브랜드 자체가 가진 도덕성과 성실함의 지수가 동반 상승하는 효과를 거둡니다. 이는 소비자들이 이찬원이라는 모델을 통해 해당 기업의 철학을 신뢰하게 된다는 점을 시사합니다. 광고업계 내부 보고서에 따르면 이찬원의 광고는 전 연령층에서 거부감이 가장 낮은 것으로 나타났으며 특히 구매 결정권이 있는 주부층과 실버 세대뿐만 아니라 합리적 소비를 지향하는 젊은 층에게도 높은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그는 제품의 장점을 과장하여 설명하기보다 자신이 직접 사용하고 추천한다는 느낌의 진정성 있는 접근 방식을 택함으로써 소비자의 심리적 장벽을 무너뜨립니다.
김명준 아나운서의 발언 이후 광고계에서는 이찬원을 잡기 위한 물밑 경쟁이 더욱 치열해졌습니다. 식품이나 금융 같은 전통적인 광고 영역을 넘어 최근에는 첨단 가전과 글로벌 라이프스타일 브랜드들까지 이찬원에게 러브콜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는 이찬원이 가진 안정적인 이미지가 급변하는 디지털 환경 속에서 소비자들에게 정서적 안식처를 제공한다는 점에 주목한 결과입니다. 광고 대행사 관계자들은 이찬원을 대체 불가능한 자원이라고 부르며 그가 가진 성실함의 서사는 어떤 연출로도 흉내낼 수 없는 강력한 무기라고 강조합니다. 그와 협업한 스태프들은 촬영 현장에서 보여주는 그의 예의 바른 태도와 철저한 준비성에 감탄하며 이러한 인성이 광고 영상 속에 고스란히 묻어난다고 입을 모읍니다. 팬들이 느끼는 자부심은 이찬원이 가진 광고 모델로서의 가치를 더욱 공고히 합니다. 팬들은 자신이 응원하는 가수가 사회적으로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신뢰의 상징이 되는 과정을 지켜보며 깊은 유대감을 형성합니다. 이찬원이 선택한 광고 제품을 구매하는 행위는 팬들에게 단순한 소비가 아닌 아티스트의 가치관에 동참하는 일종의 문화적 연대로 작용합니다. 이러한 강력한 팬덤의 지지는 기업 입장에서는 가장 안정적인 고객층을 확보하는 결과로 이어지며 이는 곧 장기 재계약이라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냅니다. 이찬원은 광고를 통해 자신의 부를 축적하는데 그치지 않고 자신이 모델인 브랜드와 함께 성장하며 상생의 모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찬원이 이끄는 광고계의 영웅시대는 이제 막 전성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는 화려한 수식어보다 정직한 행동으로 대중의 마음을 얻었으며 그 결과로 얻은 신뢰는 어떤 경기 불황에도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자산이 되었습니다. 아시아 전역으로 뻗어나가는 그의 얼굴은 한국 대중문화의 건강함을 상징하는 깃발이 되어 곳곳에서 빛나고 있습니다. 김명준 아나운서의 말처럼 우리는 지금 어디에서나 이찬원을 만날 수 있는 시대를 살고 있으며 그것은 우리가 그만큼 신뢰할 수 있는 존재를 갈망해왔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이찬원의 광고 인생이 그의 음악 여정과 닮아 있듯이 그는 앞으로도 서두르지 않고 차근차근 대중의 삶 속에 신뢰의 뿌리를 내릴 것입니다. 결국 이찬원이라는 이름은 광고계에서 하나의 장르가 되었습니다. 상품을 파는 모델에서 가치를 전하는 아티스트로 진화한 그의 행보는 앞으로 나올 수많은 후배 가수들에게도 훌륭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찬원의 광고를 보며 미소 짓고 그가 추천하는 제품을 믿고 선택하며 그와 함께 더 따뜻한 세상을 꿈꿉니다. 2026년 이찬원이 그려갈 새로운 광고 지도는 더 넓고 더 깊은 신뢰의 영역으로 확장될 것입니다. 그의 진심이 담긴 미소가 온 세상의 간판과 화면을 장식하는 그날까지 이찬원의 영웅시대는 멈추지 않고 계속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오늘 어떤 이찬원의 얼굴을 마주하셨습니까? 그가 전하는 신뢰의 메시지가 여러분의 하루를 조금 더 든든하게 만들어 주었기를 바랍니다. 이찬원의 무궁무진한 광고 프로젝트와 그가 보여줄 또 다른 변신에 대해 더 많은 소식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확실한 것은 그의 진화는 언제나 대중의 기대를 뛰어넘는다는 사실입니다. 이찬원이 최근 새롭게 계약을 체결한 글로벌 브랜드의 촬영 비하인드 스토리나 그가 광고 모델로서 보여준 특별한 사회공헌 활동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신가요? 이찬원과 함께하는 이 찬란한 신뢰의 여정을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찬원의 선한 영향력이 광고를 넘어 우리 사회 전반에 따뜻한 변화를 일으키고 있음을 우리는 매일 목격하고 있습니다. 그가 써내려가는 광고계의 전설적인 기록들을 앞으로도 기쁜 마음으로 지켜봐 주십시오. 이찬원이라는 이름이 가진 힘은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지지가 그의 발걸음을 더욱 빛나게 할 것입니다. 이찬원의 다음 광고와 그 속에 담길 진심 어린 이야기를 위해 오늘도 우리는 그의 이름을 부르며 내일을 기다립니다.